개강 이후 교내 시설에 대한 제한이 점차 완화되면서 도서관의 이용 범위도 확대되었는데요. 최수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새학기를 맞아 우리 대학 중앙도서관과 별관 도서관 이용 범위가 변경, 확대되었습니다. 중앙도서관의 동양서 자료실, 참고 가능 물실, 멀티미디어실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지정 좌석으로 이용 가능하며 별관 도서관의 일반 열람실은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일, 이 열람실을 개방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용이 제한되었던 별관 도서관의 와글와글과 그룹 스터디실은 지난달 이십일 일부터 이용 가능해졌습니다. 와글와글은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그룹 스터디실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정원의 오십 퍼센트만 이용 가능합니다. 도서관 이용 범위가 확대되는 것처럼 교내 시설에 대한 제한이 점차 완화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온전히 누리지 못했던 우리 대학의 시설을 신입생과 재학생 모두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며 이상으로 STBS 최수아였습니다.